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증시가 계속 지금 안 좋은 그림이죠. 그래서 이번 주도 여전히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4%대 물가 상승폭 주목, 우크라 전쟁 여파, 4월 말 외환 보유액 감소 여부, 추경호 부총리 인사청문회도 관심사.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정치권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하고 지금 러시아 전쟁에 대한 부분들, 그나저나 G20 정상회의 한다라고 하는데 푸틴은 지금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직접 대면으로 가느냐 이제 비대면으로 하느냐 이제 요 차이죠. 그리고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직 확답을 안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불편한 지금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정치적, 국제 외교적 불안감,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부에서는 지금 검수완박, 지금 이 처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제 필리버스터가 지금 종료가 됐고요. 지금 5월 3일에 검수완박법 완료될 듯. 근데 엄밀히 따져 검수완박은 아니죠. 검찰이 이제 두 개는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경찰이 이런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경찰이 이제 수사도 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 권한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갔는데, 윤석열 정부에서 이 권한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예. 대통령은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이슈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내정자 청문회가 지금 또 이제 시행이 되죠. 그래서 지금 이게 잘 통과가 될 수 있을지. 일단은 규제는 풀되 집값은 잡겠다. 초고난도 주택방정식. 그래서 원희룡 국토부 지금 내정자 같은 경우 논란이 지금 계속 우후죽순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주지사 할 때에 어머니 땅 지금 판 거, 지금 뭐 가격에 대한 그런 가이드라인이 없다라고 하죠. 임대차 3법, 재초환, 분상제, 세제 등 재검토. 그래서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부분도 지금 들여다보겠다. 집값은 작아가지 않게 신중하게 주택공급 로드맵 최대한 빨리 발표할 것. 그래서 지금 이제 부동산에 대한 이 이슈로다가 근소한 차이로 정권이 이제 넘어가게 된 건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잡아나갈 것이냐. 그러면은 지금 특별히 또 오르는 지역이죠. 그래서 강남, 용산 이런 데들은 정말 천정 뚫렸어요. 계속 올라가는 거고, 지금 이제 분당 일기 신도시, 예, 이쪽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5억 이상 빠진 청라 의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청라 의왕 이런데, 예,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졌어요. 그래서 저가 매수 들어가야 되느냐, 이런 이슈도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지금 GTX 뚫어가지고 여기저기, 예, 사통팔달 다 만들어 간다라고 하니까 지금 또 김동연 또 이제 후보, 김은혜 또 이제 후보 같은 경우도 지금 지지율이 엎치락 뒤치락인데 어찌 됐거나 이 표심을 잡기 위해서 뻥뻥 지금 땅굴 파가지고 지하철 다닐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수완박, 지금 동물국회를 연상케 하는 이런 모습이 다시 한번 연출이 됐는데 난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금 힘싸움에 대한 부분들 계속 이어지고 먹고 살기는 힘든데 지금 정치가 항상 이런 식이죠. 이제 민생에 대한 토론을 이렇게 격렬하게 했으면은 우리나라가 좋아질 수 있을 텐데, 예, 그런 세상이 올 수 있을지, 예, 굉장히 유감스럽다. 이런 대목이고요. 푸틴 심리 내가 알 수 없지만 브리핑 중 울컥 미 국방부 대변인 왜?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존 커비, 예, 지금 이 지금 대변인인데, 예, 이런 참극에 대해서 이제 그 이제 보도문을 읽다 보니까 이게 감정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10초간 제대로 말을 이어가지 못하다니 죄송하다. 이런 대목인데 지금 이런 사람하고 같이 그 섞여가지고 지금 세계 속에서 같이 지금 경제를 끌어갈 수 있을지 이게 난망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도네시아, 또 이제 말레이시아, 이런 수장에 대한 또 이제 이슈가 있죠. 그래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푸틴을 이제 전범으로 규정한 데에다가 G20에서도 빼야 된다. 다 지금 고립시켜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에 대한 죄값을 물어야 된다. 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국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지금 이제 우리 아시아권도 지금 이제 쿠릴 열도 일본 이제 도발에 대한 부분들, 제2차 러일 전쟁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지금 요 대목인데 지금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죠. 두 달간 실패 격분. 그래서 지금 한 주먹감도 안 되는 우크라이나, 지금 이걸 못 먹어서 러시아는 굉장히 지금 분노에 차 있어요. 승전 기념일에 전면전 선언 가능성. 그래서 승전 기념일에, 예, 끝낼 것이다라는 이런 예측이 있었는데 이것도 빗나가고 있다. 그래서 전쟁도 지금 그때 언론 예측에서는 절대 안 할 것이다. 경제적으로 고립되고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웬걸 더 세게 밀어쳤고 결국은 지금 <clears throat> 돈바스, 크림반도, 지금 뭐 오데사, 이런데 키이우까지 지금 공격을 단행을 하고 있다. 그러면 승전 기념일에는 지금 전면전 다 죽어라. 더 탱크 가지고 밀어 붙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몇 주 내 국가 총동원령 발표 가능성이 있다. 영국에서. 그래서 지금 영국에서 참전 들어갔고 미국에서는 지금 무제한 무기 대주는 거, 이 법안 승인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으며 2차 세계대전 승전일 기념일에 이런 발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악랄하죠. 이게 지금 끝이 안 보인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나치 독일하고 한판 붙냐? 우크라이나하고 붙는데 국가 총동원령, 지금 필수품이 없어 탱크 공장 가동도 못하는데 웃기고 자빠졌다. 세계 2위가 적고라지 우크라이나 22위에게 지는 건 아닌가? 이런 대목인데 어찌됐거나 버티다 이기는 지금 뭐 우크라이나가 베트남 비슷하게 가는 것 같죠. 그래서 전쟁을 이길 수 있을지 이거는 모른다. 요 대목이고요. 앞으로도 전쟁에 대한 위협, 이게 남아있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부분들 어려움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화이자 코로나 치료제 감염 초기 성인의 효과 기대 이하. 그래서 지금 또 이 기사가 나왔는데 어제 저녁에, 그래서 지금 팍스로비드가 효능이 있고 지금 이 약이 물량이 부족하다, 이런 지금 보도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초기 성인의 효과 기대가 떨어진다. 근데 이게 얼마짜리죠? 60만원이 넘어가죠. 근데 이렇게 효과가 없으면은 지금 사기에 굉장히 또 부담스럽다. 이런 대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변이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 이 치료제 개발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다. 화이자에서 개발한 치료제가 성인들의 감염 증상으로 확대를 효과적으로 막아주지 못한 것으로 최근 임상에서 나타났다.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화이자 팍스로비드가 가족을 통해 감염됐을 때 초기 치료에 효과가 약하다. 그래서 믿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12세 이상 고위험들에게 감염 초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FDA 승인을 받았죠. 그런데 지금 초기에 잡아야 되는데 초기에 약하다. 화이자는 지금 임상에서 <clears throat> 5일 동안 치료제를 사용했을 경우 위약을 투여받은 효과 비교해 코로나 감염 위험이 32% 감소했으며 10일 동안 37%, 통계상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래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이죠. 다른 치료제에 비해 병원 입원 없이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강점으로 알려졌다. 특히 증상 5일 이내에 사용할 경우 입원이나 사망 위험을 줄이는데 효과적이어서 승인을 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 통계상 만족스러우지 못한 입장이다. 지금 반대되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4차 접종이 실시되는 가운데 팍스로비드 필요성까지 지금을 제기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백신에 대한 효능 지금 굉장히 극명하게 갈리고 있죠. 그래서 4차가 좋다 안 좋다 이런 대목인데 현재까지는 뭐 뚜렷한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부는 맞으라고 하죠. 근데 개인은 위험성을 감수하고 들어가는 것이다. 화이자가 계속해서 저위험군 환자들을 대상으로 입원이나 사망 감소 효과가 있는지 연구를 진행 중이며 3, 4분기에 결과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아직 지금 미완성인 치료제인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팔리고 있는 두 가지 약, 팍스로비드, 라게브리오, 지금 이제 머크 건데 두 개 다 불온전한 만큼 새로운 백신 치료제가 나와줘야 뭐가 될 것이다. 이제 그게 이제 셀트리온의 흡입형 치료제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년도 좀 긴 시각으로 바라보고 앞으로 백신 치료제는 정부에서 키워주고 글로벌적으로도 임상에 대한 부분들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임상 결과를 좀 기다려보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